대단합니다. 우와, 스타키 대표님께서 친히 마중을 또 나와 주셨어요. 스타키 대표님.
아, 예.
안녕하세요, 대표님. 너무 잘생기셨어요.
안녕하세요. 아유, 감사. <laughs> 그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네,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
잘 다녀오겠습니다. 좋은 자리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들어가고 있습니다. 와, 자, 들어왔습니다. 여기가 스타키 제조 공장이에요. 와, 한 300명 정도는 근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물론 지금 비어있는 테이블도 좀 있지만, 와, 엄청 정교한 작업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, 저분은 납땜을 하고 계시는 것 같고, 자, 현미경으로 지금 뭘 보고 계시네요. 대단합니다. 우와.